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우리는 음, 세계적인 어, 지금 문제인 갈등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우리도 어, 모 타국을 어, 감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음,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즉 우리나라 사람인 저로서 외국에 나가서 어, 제가 대한민국이라는 국적을 가졌다고 해서 어, 비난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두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타국에 사는 사람들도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어, 그 사람이나 나나 다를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즉 타인이 곧 어, 저 자신이라는 이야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어, 우리가 어, 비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도 나처럼 어, 그런 똑같은 상황, 즉 어, 국적으로 비난을 받을까봐 두렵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텐데 내가 거기에다가 어, 그 나라에 대한 어, 전체적인 매도를 하면서 비난을 하면 그 사람은 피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저 때문에, 즉 제가 한 행동 때문에 어, 누군가가 음, 두려워했었는데 어, 괴롭힘을 당한 상황이 될 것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 이성을 가지고 음, 내가 하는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미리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도 우리랑 똑같아서 그래서 어, 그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집단을 전체적으로 이제 매도를 한다는 것은 조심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우리가 어, 피해의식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죄를 지을 필요가 있을까요? 그 죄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또 문제에 빠지게 된다는 생각을 해보면 어, 공감이 가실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는 게 옳을까요? 아, 아, 그 나라의 일부인 어, 몇몇 사람들이 혹은 얼마의 사람들이 나쁜 행동을 했더라 라는 사실만 알아도 됩니다. 아, 왜냐하면 일단은 그 사실, 즉 진실이 가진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삼자가 없을 것으로 생각하고 우리가 행동을 하는데 사실은 온 세계가 제삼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이 가진 힘이 결국에는 정보로서 그들에게 흘러가면 그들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아, 그건 그 사람들이 행동을 잘못한 게 맞아 라고 하면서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대항하는 힘이 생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이제 그 나라는 그러한 행동으로 지지도가 더 낮아지는 결과가 되고 우리는 같은 행동을 안 함으로써 똑같은 결과를 맞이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친구 따라 강남을 잘못 가게 되면 우리도 손해를 보게 되어 있다는 것은 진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잘못한다고 해서 우리까지 잘못하다가 그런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식의 결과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물론 우리 내면에 힘든 감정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실수를 저지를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실수가 결국에는 우리에게 손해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우리 내면에 생긴 그 아픔은 아, 우리가 내면의 환자므로, 환자이므로 우리가 노력을 해서 어, 그 병을 고치는 게 현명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이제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들은 어, 이제 국제적인 어, 신뢰도가 <laughs> 떨어지게 되고 어, 우리는 이제 치료를 잘 받아서 어, 우리 내면에 생긴 문제를 치유를 받는 것이 예, 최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내면에 있는 문제 해결에 집중을 어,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치유의 과정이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국제관계에서 우리가 실수를 해서 우리의 신뢰도가 떨어지지 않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비난하는 사람들이야 이제 해외에서 다 그걸 정보로서 알게 된다고 보고, 그래서 그런 두려움은 접어두고 우리 내면에 있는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고 또 성장, 성장을 해 나갈 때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